신입생, 재학생 여러분, 취업지원센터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취업 상담, 자소서 클리닉, 창업 멘토링까지 꼭 필요한 서비스가 가득! 어떻게 이용하냐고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머, 취업지원센터 어디 있는지 찾기 어렵다고요? 미래관 1층 108호 바로 여기입니다. 방문 전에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한다는 점을 꼭 확인해주세요. 센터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의 취업 고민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해결하세요. 이력서 작성, 면접 준비, 커리어 방향성까지 맞춤형 상담 가능. 성공적인 취업의 시작, 여기서 함께하는 건 어떠신가요? 그리고 자기소개 쓰는 것도 막막하신가요? 전문가 피드백으로 취업 성공률 up! 여러분의 강점을 확실하게 어필하는 법을 함께 찾아봅시다. 창업을 꿈꾸는 분들도 주목! 아이디어 발굴부터 비즈니스 모델 설계까지 멘토와 함께 창업의 길을 열어보는 걸 어떨까요? 또 센터 안에는 잡카페도 있는데요. 이용 방법은 방명록 작성을 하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보드게임이나 도서를 할 수 있는 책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D 프린터실까지. 취업지원센터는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